기도는 습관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호흡입니다. 왜 기도가 필요한가? 우리는 너무 바쁘게 살아갑니다. 하지만 바쁠수록 마음은 더 쉽게 지치고 흔들립니다. 마태오 라디오는 기도 루틴으로 말씀과 진심을 전하려 애쓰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 사명은 기도 없이는 결코 지속될 수 없습니다. 기도의 힘. 기도는 보이지 않지만 가장 강한 힘입니다. 기도는 사람을 살리고 사명을 지켜주는 숨결입니다. 쉬지 말고 기도하라. 데살로니카전서 오 장 십칠 절. 오늘 마태오 라디오의 더전진을 위해 기도로 함께해 주세요. 기도는 오늘도 세상을 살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세상을 살리는 일입니다. 마태오라디오 참 고맙고 감사하며 사랑합니다. 아멘.